안녕하세요. 식물을 좋아하는 식물생활입니다. 추운 겨울에 실내 가드닝은 큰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저는 겨울 되면서 항상 느끼는 것이 생각보다 화분의 물마름이 빠르다는 것이에요. 방심하면 물 부족과 건조함으로 식물이 말라갈 수 있으니까 자주 관심 갖고 지켜봐 주세요. 오늘은 보고 있으면 정말 너무 귀여워서 얼굴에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식물 녹영을 소개해드립니다. 녹영은 다육식물이에요. 초록색의 구슬 같은 잎의 안에 수분을 가득 머금고 있습니다. 녹영은 콩란이라고도 부르고 외국에서는 진주 목걸이라고도 합니다. 이름만 들어도 식물이 어떤 모습인지 짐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줄기에 알알이 달려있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덩굴성으로 자라기 때문에 행잉식물로도 많이 키우시는 식물입니다. 녹영은 너무 높은 온도보다는 16도에서 20도 사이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그래서 여름철 높은 온도에는 스르르 알갱이가 녹아 없어지면서 초록별로 보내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저도 이번 여름 거의 다 녹아버리고 조금밖에 남지 않아서 지난번에 녹영을 한 포트 다시 구입했어요. 배수 좋은 흙에 심어주시고 햇빛이 잘 들어오는 창가에서 키워주셔야 합니다. 해가 드는 곳에 두어야 줄기가 튼튼하게 자라고 알갱이들 사이의 간격이 좁아져서 예쁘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해가 부족하면 더디게 자라고 줄기가 약해집니다. 다육식물이라서 직사광선도 가능하지만 꼭 적응 기간이 필요하고 한여름철에 직사광선은 너무 강해서 알갱이가 까맣게 타기도 하니까 그때는 꼭 반양지로 옮기셔야 합니다. 물주기를 특히 신경 써 주셔야 하는데요. 여름 장마철에는 물을 아예 주지 마시고 평소에는 화분흙이 완전히 마른 뒤에 녹영 알갱이가 살짝 탱탱함을 잃어버리고 쭈글거리기 시작할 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과습이 오면 순식간에 녹영이 사라져버려요. 이 부분 때문에 녹영 키우기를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저 또한 이 부분이 가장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물주기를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햇빛이 아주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자리에 놓고 키우셔야 안전합니다.
지금 이 화분은 길게 자란 녹영줄기 하나를 잘라서 흙 위에 올려놓은 것인데요. 다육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번식이 가능해요. 공중뿌리가 있는 부분을 심으면 더 빨리 자리를 잘 잡습니다. 번식 후에는 일주일 정도 지난 후에 물을 주는 것이 안전한데요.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았다면 물을 준 후에는 통통해지는 녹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을부터 봄까지 녹영도 꽃을 피우는데요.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녹영 꽃을 보았어요. 작고 하얀색 꽃을 피웠는데 향이 너무 좋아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근처에 가면 은은한 꽃향기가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하얀색 또는 자주색 꽃을 피웁니다. 녹영은 녹영금이라고 해서 초록색 녹영 알갱이에 흰색 무늬가 들어가 있는 조금 특별한 아이도 있는데요. 굉장히 예뻐요. 그렇지만 무늬식물은 일반 식물보다 성장이 느리고 키우기에도 조금 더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녹영을 먼저 키워보시고 자신감이 생기시면 그때 녹영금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꼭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은 녹영이 보기에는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데다가 꼭 완두콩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서 자주 만지거나 호기심에 입으로 가져갈 수도 있는데요. 매우 위험한 행동이에요. 독성 성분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특히 어린아이가 있는 가정이나 반려동물과 함께 하시는 곳이라면 절대 먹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다육식물을 키우지 않으시는 분들도 오늘 소개해드린 녹영은 많이 키우시는데요. 그만큼 대중적인 식물입니다. 특히 식물 관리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 힘드신 바쁜 분들께서 키우시기에 적당한 식물이에요. 물주기와 분갈이를 자주 해주지 않아도 되고 그저 햇빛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창가 자리에서 키워주시면 됩니다. 귀엽고 사랑스러운 식물을 원하신다면 이 녹영을 꼭 한번 키워보세요. 작년 한 해는 우리 모두 힘든 시기를 겪었는데요. 올 한 해는 다 함께 잘 이겨내고 좋은 일들 가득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으로 즐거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